안녕하세요. 책 먹는 즐거움 유튜브 채널입니다. 책 먹는 즐거움 유튜브 채널에서는 우리 삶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책, 재미있고 감동을 주는 책, 자기 성장을 이루는 책 등을 선정하여 여러분에게 다가가고자 합니다. 내 마음이 한 뼘 더 성장하고 내 삶이 한 뼘 더 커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채널이 되고자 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업데이트되는 다양한 책 리뷰를 소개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책은 행복한 사람 타샤 튜더입니다. 타샤 튜더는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동화작가이죠. 한편 평생 자연 친화주의 삶을 추구하며 일구어낸 타샤의 정원으로 더 유명합니다. 버몬트주에 있는 삼십만 평의 타샤의 정원은 타샤가 평생 가꾸어온 정원입니다. 자신의 정원을 가꾸어 전 세계인에게 자연의 아름다움을 선물한 할머니로 유명하죠. 행복한 사람 타샤 튜더, 타샤가 직접 쓴 유일한 에세이인데요. 천구백구십이 년 미국에서 출간된 오리지널판을 우리말로 옮긴 것입니다. 윌북 출판사에서 출판되었고요. 공경희 번역작가 번역으로 이천육 년도에 초판을 찍어 지금까지 꾸준히 사랑받는 책입니다. 사진작가 리처드 브라운의 멋진 사진으로 타샤의 정원이 우리 곁에 살아나온 듯 독자에게 다가옵니다. 타샤는 말합니다. 우리 손이 닿는 곳에 행복이 있습니다. 라고요. 행복은 우리 곁에 소소하게 다가와 봐달라고 손짓하지요. 하지만 우리 마음이 어두워져 보지 못하거나 더 큰 욕심 때문에 발견하지 못하고 지나갈 때가 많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불행해지는 건 아닐까요? 행복한 마음의 비결이 일상의 소소함에도 있음을 생각하게 됩니다. 타샤가 삽화를 그린 대표작으로 비밀의 화원, 소공녀 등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작품이죠. 화가였던 엄마의 영향을 받아 그녀도 어렸을 때부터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어요. 천구백십오 년에 태어난 타샤는 이천팔 년 향년 구십삼 세로 세상을 떠났어요. 타샤는 어린 시절부터 꿈이 있었다고 해요. 정원을 가꾸며 살고 싶었고 동화책에 삽화를 그리며 살고 싶어 했어요. 그녀는 결국 그 꿈을 이루었죠. 직접 그리고 쓴 동화책이 스무 권, 또 칠십 년간 백 권이 넘는 책에 그림책 삽화를 그려왔죠. 미국 버몬트주의 나지막한 언덕에 타샤의 집이 있어요. 타샤는 책에서 이렇게 말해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처지를 불평하지만 나아가는 자는 자신의 환경을 만들어 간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처지를 불평하지만 나아가는 자는 자신의 환경을 만들어간다. 이 말처럼 타샤는 본인의 환경을 스스로 만들어가죠. 이 책을 읽으며 다가오는 몇몇 타샤의 문장이 있어요. 이 문구도 저의 마음에 깊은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고 불평하는 일은 누구나 다 쉽게 할 수 있죠. 하지만 거기에서 머무르지 않고 의지적으로 자신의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실천하는 힘이 중요함을 깨닫습니다. 무언가 이루고자 하는 꿈이 있는 사람은 역경을 극복하고 실행력의 사람으로 살아야 함을요. 타샤의 집은 마크 트웨인, 소로우, 아인슈타인, 에머슨 등 걸출한 인물들이 출입하는 명문가였지만 타샤는 아홉 살 때 부모의 이혼으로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살게 되어요. 타샤가 아버지 친구 집에서 살기 시작했는데 그 집은 무척 자유로운 가풍이었어요. 그로부터 타샤는 그녀의 내면 세계에 큰 영향을 받게 되죠. 그 집안은 워낙에 대가족이어서 명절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연극도 했어요. 가족 모두 연기 솜씨가 매우 뛰어났죠. 그 집에는 무대 의상, 연극 의상을 보관하는 큰 옷장이 있었는데 타샤는 옛날 스타일의 옷들에 매료되죠. 그앤 아줌마는 타샤에게 매일 책을 읽어주었어요. 한 집안의 가풍이 자라나는 어린아이에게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것을 여기에서도 저는 발견합니다. 비록 남의 집에 얹혀 살았지만 타샤에게 엄마처럼 매일 책을 읽어주었던 그앤 아줌마. 타샤의 정서를 풍성하게 해주었던 명절날 대가족들의 무대 의상 입고 하던 연극놀이 등 이런 어린 시절의 자산이 타샤의 인성에 미친 영향이 지대하다고 봅니다. 타샤의 말 중에 이런 말이 또 저에게 다가오네요. 나는 영화처럼 책을 본다. 모든 것에 움직임과 색이 있다. 책은 내게 대단히 현실감 있게 다가온다. 저는 이 문장도 제 마음에 와닿았어요. 영화처럼 책을 본다는 말이 참 색다른 느낌으로요. 타샤는 책을 정적으로 보지 않고 동적인 움직임으로 보았구나. 생동감 있는 움직임으로 주인공들이 살아서 타샤에게 다가오는 느낌으로 읽는 법을 타샤는 터득했구나. 이 포인트는 책을 읽는 모든 사람이라면 적용해보며 읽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영화처럼 생동감 있게 책을 읽는 법을요. 타샤는 또 이런 말도 합니다. 꽃은 향기로워야 한다. 동백꽃이 치자꽃의 향기만 지녔더라면 얼마나 완벽했을까.
동백꽃의 꽃잎은 꼭 도자기로 만든 듯이 곱지만 향기가 없는 것을. 이 문장을 읽으며 사람도 저마다의 고운 빛깔 뿐만 아니라 고운 향기가 있다고 생각하게 되어 이왕이면 나만의 향내로 이웃들에게 영향력을 끼치고 코끝의 향기뿐만 아니라 내면의 향기를 나눠줄 수 있다면 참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어찌 보면 책 먹는 즐거움 채널을 시작한 저도 내면의 향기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소박한 소망이 있는 것이죠. 타샤는 어릴 때부터 그림을 그렸죠. 그녀가 결혼할 무렵 이십삼 세에 첫 그림책을 발표하게 되는데요. 발표한 처녀 호박 달빛은 옥스퍼드 대학 출판부에서 출판했어요. 삼십 세에 뉴 햄프셔의 시골로 이사해서 이남 이녀를 키우게 되는데요. 타샤는 결혼한 후에 막내가 다섯 살이 될 때까지 수도도 전기도 없이 네 아이를 키웠어요. 타샤는 어려움과 힘든 노동에서도 활기를 얻었지만 남편은 그렇지 못했어요. 자연주의를 꿈꾸며 십팔 세기 삶을 고집하는 타샤와 도시형 남편의 라이프 스타일이 맞지 않아 결국 이들 부부도 이혼을 하게 되어 그 후 타샤는 삽화와 초상화를 그려 팔아 네 자녀를 홀로 키우며 생계를 이어나가요. 타샤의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지요? 타샤는 그녀의 정원을 어떻게 가꾸어 나갈까요? 이 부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책 먹는 즐거움이었습니다. 늘 유익한 책으로 여러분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책 먹는 즐거움 채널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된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이 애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